네, 지금은 케이 세븐 이 점 사 프레스티지 차량을 한 대 가지고 갑니다. 이천십육 년형 십오 년식 차량을 가지고 가는데요. 매우 특이한 점이 있어서 그 점을 좀 소개해 드리죠. 네, 보시는 대로 차량은 백색입니다. 흰색이고 이천십오 년 등록 시월에 등록을 했더라고요. 예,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는, 예, 프레스티지 차량이고, 그리고, 음, 한 분이 지금까지 소유하셨던 차량입니다. 아, 제가 잘 알고 있는 지인분의 따님인데 아가씨예요. 예, 이제 출퇴근 거리가 바뀌게 되었고 재택근무도 많아지고 코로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상 이제 차를 조금 변경할 필요가 있고, 어머니가 이제 운전을 하시게 되면서 이 차로 같이 운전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우실 것 같기도 하고 다양한 것들을 고려해서 차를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차량을 지난번에 한번 제가 봤고요. 그리고 어 이제 오늘 위탁으로 차량을 매매해 주기로 하고 차를 가지고 오는 길입니다. 이제 어 근데 이 차의 가장 특이할 만한 점은요, 지금까지 총 주행 거리가 칠 년 된 차가 이만 팔천팔백칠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이니까 만 오 년 음, 하고 어, 어, 구 개월, 십 개월 정도 된 것 같네요. 네, 이제 그런 차량인데 차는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 네, 양좌석 다, 어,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열선 핸들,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뭐 포트뿐만 아니라 이제 크루즈 컨트롤, 예, 순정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도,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고요. 지난번에 가성능 받아보니까 이쪽에 그 휀다가 하나 교환된 걸로 되어 있는데, 오늘은 이제 차량을 가지고 가니, 들어, 가지고 들어가야 돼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능장에 들려서 성능을 받고, 예, 성능 책임보험까지 가입을 하고 그렇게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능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성능을 받도록 하죠. 네, 성능 받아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만 팔천 킬로미터 케이 세븐 이 점 사 휘발유요. 성능 카드를 놓고 네, 이야기한 대로 차량은 여기 운전석 휀다 여기만 단순 교환이 있고 나머지는 없습니다. 제가 이제 잘 봐야겠더라고요. 숫자 자리하고 겹쳐져 가지고. 예. 요, 이 차주분도 이 휀다가 갈린 거 몰랐어요. 지난번에 가성능 받으면서 어, 휀다 갈렸다는데 그랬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예. 이게 손님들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이게 손님들이 의도적으로 뭐 딜러를 속이려고 한 게 아니라 이제 뭐 단순하게 뭐 이 정도 사고 가지고 휀다를 설마 갈았을까 라고 하는 정도인데도 공업사에 들어가면 또 나름대로 또 좀 뭐 보험 관계도 있고 또 이 그 결과물을 낼 때 예를 들어 문짝이 찌그러진 걸 판금해 가지고 도색을 하면요 티가 나거든요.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새 문짝을 한 거하고 바다를 입혀 가지고 갈아내고 바다 입혀서 갈아내서 거기다 도색한 거하고는 확실히 결과물이 달라요. 그러니까 또 어떤 때는 교환하는 게 깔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근데 뭐 휀다 하나 갈린 거 가지고 뭐 이야기하면은 저는 뭐 그런 거는 예, 안 받아줍니다. 예. 컴플레인을 해, 해야 할 부분이 있고 뭐 할 필요가 없는 얘기가 있는데 휀다 하나 갈린 거하고 뭐 교환 없는 거하고 뭔 상관이 있어요? 저는 솔직히 그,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뭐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네. 이제 예를 들어 문 같은 경우에는 또 뭐 바람 소리가 나네 어쩌네 뭐 그런 분들이 <laughs> 계신데 저 앞에 휀다 하나 갈린 거 가지고 뭐, 어, 이야기할 게 없죠. 네. 이제 차량이 어떻게 생긴 차인지 제가 잠깐만 보여드리고 움직이겠습니다. 네. 여긴 비보 좌회전이기 때문에 네, 뭐 불법적으로 좌회전한 거 아닙니다. 네, 비보 좌회전이고요. 이만 팔천팔백팔십사 킬로미터. 뭐 새 차예요. 이게 밑에서 올라오는 바운스나 뭐 이런 거 보면 그냥 새 차입니다. 그리고 되게 아껴서 어, 쓴 차라고 차주가 너무 아쉬워했어요. 아쉬워했고 이제 근데 어떡합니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차를 이렇게 안 쓸 거면 새 차 사면 안 되죠. 네. 아, 전 뭐 그래요. 뭐 그건 지 맘, 뭐 주인 마음이지 왜 네가 그걸 뭐라고 하냐 그러는데 저는 솔직히 그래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실용, 실용적인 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제가 그러면 한번 차량 소개해드리죠.
일단 이만 팔천팔백팔십오 킬로미터 운행 중이고요. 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예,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예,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물론 사이드 측면 커튼, 예, 에어백은 총, 어, 뒷좌석까지 하면요, 에어백은 총 열두 개 장착된 차량입니다. 네, 보시는 바대로 차는 매우 깨끗하고요. 이제 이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차량에 대한 어떤 성능적인 부분을 제가 얘기하는 건 뭐, 어, 그건 우스운 이야기인 것 같고요. 데이라이트 되어 있고, 예, 더뉴 K 세븐, 네, 이 점 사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네, 휀다, 앞 휀다만 하나 교환되어 있고요. 예, 차량 상태는 양호합니다. 어디 뭐 특별히, 어, 나쁜 데 없고요. 타이어 상태도, 예, 좋네요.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이제 다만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그 앞 범버 있죠. 예, 이쪽에 앞 범버 보통 화단 같은 데다 많이 또 이렇게 찍게 되죠. 앞 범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뒷범버, 예, 뒷범버, 예, 뒷범버, 예, 작업을 할 겁니다. 앞뒤 범버만 뭐 도색할 거고요. 기, 기존 차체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여기 이렇게 묻어 있는 건 그냥 묻은 거예요. 닦으면 지워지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광택으로 마무리 할 겁니다. 일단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만 팔천 킬로미터, 예, 이런 차가 진짜 신차같은 중고차 아니겠습니까? 네, 그쵸? 뭐 일, 이 년 된 차야 다 당연히 신차같은 중고차고, 어, 일곱 살 먹었는데 이만 팔천 킬로미터면 정말 신차같은 중고차죠. 어, 그 말이 맞는 말입니다. 네. 자, 그러면 차량 상품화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네, 차량은, 어, 요 서류 저기 한 상태에서 작업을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대시보드 커버도요, 어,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 해놓는 건 참 잘한 거예요. 네, 대시보드 커버를 저는 안 깔았는데, 예, 이거 깔아 두시면 차도 훨씬 시원하고, 그 다음에 대시보드에 있는 에어백 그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에서 대어, 대시보드가 열받아 가지고 이렇게 늘어나거나 갈라지는 현상도 좀 예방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자, 이제 공업사에 차를 맡기도록 하죠. 어, 사실 그 위탁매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런 거죠. 어, 차량을 실제 소비자들에게 판매하고 일정 부분의 수고비를 받는 게 이제 위탁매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으로 매입을 해오는 경우는 돈을 주고 아예 사가지고 와서 소유권 변경까지를 다 마무리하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내 돈을 주고 투자를 해가지고 온 거니까 당연히 장사의 개념으로 하는 거고요. 이제 위탁매매는 내 차를 다른 사람에게 소개해서 팔게 되고 중간에 알선 수, 수수료를 받는 알선 행위에 해당이 되겠죠. 근데 이제 그냥 단순히 차를 가져와서 알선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검사받고 또 도색하고 광창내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해야 되니까 차량은 알선을 위한 예, 위탁 매매로 이제 작업을 하게 될 거고요. 차량은 도색 작업을 하러 여기 서전주 현대공업사에 입고하게 될 겁니다. 네, 이제 도색하러 갑니다. 네, 도색하면 광택까지 내가지고 이제 상품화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